냉장고 보셨나요? 못 보셨나요? 다시 한번 갑니다. 이게 우리 집 냉장고입니다. 우린 냉장고를 줄이기로 했거든요. 막상 냉장고를 바꾸고 나니 장점이 많아요. 제일 큰 장점은 아이가 사용하기에 너무 적합한 냉장고라는 거예요. 아이 입장에서 양문형 냉장고는 너무 크죠. 이 냉장고는 아이의 키에 딱 맞습니다. 아이를 안아줄 때 부모는 자세를 낮춥니다. 사람이든 물건이든 아이를 위해 위치를 낮추는 건 좋은 일이에요. 두 번째 장점은 안이 보인다는 거예요. 우린 너무 습관적으로 냉장고를 열죠. 투명한 유리로 된 소형 냉장고는 열어서 확인할 필요가 없답니다. 세 번째 장점은 청소가 쉬워요. 내용물이 적을 때면 하루는 코드를 뽑고 냉장고 안의 성에를 녹여 청소해줍니다. 자, 그럼 냉장고 안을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? 여기 밥 남은 거 조금 있고요. 소고기 사둔 거 남아 있습니다. 한식의 필수인 마늘과 고추 있습니다. 당근 하나, 내일 싸갈 도시락, 그리고 나머지는 여긴 김치칸입니다. 배랑 쌈채소 남은 거 좀 있고요. 이건 탄산수, 요거는 고춧가루입니다. 아이가 배고플 때 먹을 치즈도 있네요. 이거보다 냉장고가 꽉 찰 때도 많아요. 저녁은 저희가 주로 해먹거든요.
이전 집에서도 이 냉장고 썼어요. 여름 나 봤습니다. 괜찮습니다. 아, 네, 없애본 적 있어요. 일주일 정도 해봤는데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습니다. 없앴다가 다시 생기니까 이 크기도 충분하고 행복합니다. 냉동 음식을 잘 먹진 않는데 사면 한 번에 다 해 먹습니다. 냉장고가 작다 보니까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고요. 그리고 지인이 아이스크림 케이크 같은 거 사올 때 무조건 다 먹어야 합니다. 그래서 요즘은 냉동실이 없다고 미리 말해줍니다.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행복의 비결은 더 많은 것을 갖는 것이 아니라 더 적은 것으로 즐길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데 있다. 이렇게 말해볼 수도 있겠네요. 행복한 요리의 비결은 더 큰 냉장고를 갖는 것이 아니라 더 작은 냉장고로도 즐겁게 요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데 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